자, 유형 열네 번째를 볼게요. 자, 이거는 시그마의 표현을 사용해 보는 거야. 자, 너희가 이제 모의고사 풀 때 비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는 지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꼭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거잖아. 처음 보는 텍스트 안에서 정보를 찾고 내가 그걸 해석하는 힘을 묻고 싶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그마를 활용할 때에는 이 활용하는 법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상황이 항상 새로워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 형태가 항상 새로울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사고방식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그 어떠한 숫자의 혹은 변화 양상에 대한 일반항을 찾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시그마적 성질을 이용해서 답을 내주기만 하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천오백오십일 번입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실게. 자연수 n. 어, 직선 자, 이것을 자, 이등분 한다 이 있죠. 이때 시그마 이등분 할 때 k는 일부터. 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과 구하라고 하는 거. 구하라고 하는 부분이 뭡니까? 구하라는 부분이 이 부분이고 여기에서 나는 뭐예요? 난 얘 찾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한 개 알아낸 거야. 그 다음에 얹혀져 있는 조건이 뭐예요? 조건. 이 조건 하나 나와 있지 않습니까? 무엇과 무엇인가. 자, 생각의 범주를 한번 잡아볼게. 직선이 있고요. 그 다음 뭡니까? 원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한다? 가장 중요한 표현이 있죠. 이등분한다 라는 표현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생각의 범주에서 우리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원이 이렇게 있고요. 직선이 있는데 얘를 이등분하려면 가운데를 반드시 뭐예요? 중점을 지나야지만이 뭐예요? 얘가 이등분 한다라는 소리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얘의 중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생각의 결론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나는 얘의 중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야. 잘 보세요. 이 부분이 영대기 안에 x와 y 값들이 얼마입니까? 얘가 n, 얼마예요? 사엔 제곱 플러스 이엔이라고 중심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얘가 누굴 지난다? 저기 위에 있는 직선 보이시죠? y는 이엑스 더하기 에이엔을 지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셨죠? 그럼 봐봐. 여기에 있는 x의 값을 여기에 대입하고요. 여기에 있는 y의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 얼마예요? 이게 사 엔 제곱 플러스 이 엔이죠. 이게 얼마예요? 이 엔 이고요. 이게 다시 얼마예요? 에이엔이죠. 더하기죠. 더하기, 더하기. 됐어요? 그러면 쓱쓱쓱 날아가니까 결국 우리가 찾은 이 에이엔이 얼마인 거예요? 아, 에이엔은 사 엔의 전체 제곱이 됐구나. 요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저 부분 보이시죠? 얼마니? 이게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얼마까지? 다섯 번째까지. 자, k 곱하기 얼마예요? 사 케이의 제곱이죠. 이렇게요. 그러면 얘 결론 한번 볼래? 이게 얼마니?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얼마예요? k의 세제곱이다. 요렇게 말할 수 있는 거 맞죠? 그럼 이제 이렇게 볼게요. 사 곱하기 잘 보세요. 얼마니? 이분의 nn 플러스 일이니까 오 곱하기 얼마? 육의 얼마예요? 제곱. 요렇게 보셔야겠죠. 그럼 얼마예요? 분 날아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사니까. 아, 미쳤어요. 미쳤어요. 맞죠? 그럼 오, 육에 삼십이죠. 그럼 삼십에 제곱을 해주시면 이게 얼마예요? 구십이다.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해 갈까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천오백오십사 번 보세요. 천오백. 자, 얘도 한번 보자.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좌표평면상에서, 좌표평면상에서 얘가 이렇게 되죠. y는 x분의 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한번 봐봐봐. 얘가 자, 이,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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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나왔죠. 이렇게. 이 얼마예요? 아니면 이게 엔 마이너스 일, 이게 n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얼마예요? 이죠, 이. 아, 이거 삼이야, 삼. 미쳤어. 자, 삼. 이 얼마야? 자, n분의 삼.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자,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뭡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이엔이라고 보고 있죠. 즉, 이 넓이를, 이 넓이를 뭐라 부른다? 에이엔이라고 보고 있다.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부분이 얼마예요? 이게 에이케이 곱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야. 이건가? k는 일서부터 어디까지 돼 있어요? k는 이거 어디서부터 열 번째 항까지 돼 있죠. 이렇게 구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국은 우리는 봐봐. 시그마를 계산하기 위해서 뭐예요? 얘들을 우리는 풀어주면 될 거 아니야. 됐죠? 자, 그럼 넓이 한번 봅시다. 얘에서 얘 빼니까 얼마예요? 밑변이 이죠. 높이가 얼마예요? 높이가. 그냥 얘일 뿐이에요. 됐어요? 그럼 일반항 봐봐. 일반항은 밑변 곱하기 높이죠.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엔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n분의 삼이다. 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셨죠? 그럼 문제에서 나오는 이 에이케이가 얼마겠습니까? 에이케이분의 일 이게 얼마겠니? 삼분의 k가 이렇게 될 거고요. 또 뭐겠습니까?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얼마겠습니까? 삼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이해가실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건 뭐죠? 에이케이 곱하기 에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구분의 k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얘랑 얘를 보니까 구구구구 날아가죠. 이렇게. 그럼 결국은 남는 게 뭡니까? 결국은 남는 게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십까지 이 부분 얼마입니까? k, k 플러스 일이야. 결국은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십까지 얼마예요? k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되나요? 그럼 얼마입니까? 이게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플러스 이분의 십, 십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해 가실까? 자, 여기까지 뭐예요? 유형 십사였습니다.